안녕하세요, 로얄입니다. 오늘은 바로 다음 시즌 팔 배경이랑 클럽에 나오는 신규 배지들도 한번 알아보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배경을 다운하거나 그걸 보시려면 뉴스 탭에 가셔가지고 여기 보이시죠? 시즌 팔 배경화면 다운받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번 건 아주 고퀄인 것 같은데요? 아주 멋있는 그런 동화 컨셉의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여기 봅시다. 오, 참 멋있는 그런 건데요. 오, 다른 거, 이런 것도, 요, 여기 팸이 있었네. <laughs> 뭐, 다른 거는 이렇게 성인데요. 이렇게, 뭐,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넓어진 것을 알 수 있고요. 음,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? 여기 뒤에 사진이 있었던 것 같은데. 그래, 요거는 이렇게 성, 쉘리하고 콜트. 자, 이렇게 있고요. 다음 걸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, 어, 여기, 여기 데니 옆에 보시면 이상한 뭐 스프라우트 카드 표시도 있고, 어, 또 파울라님 뒤에 보면 노아웃 표시도 있고, 뭐 불 표시도 있는 것 같은데, 이건 아마도 새로운 클럽 배지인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으로 가보시죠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여러분 안녕.